후쿠자와 유키치 천팔백삼십오 년 일월 십일에서 천구백일 년 이월 삼일 일본의 계몽가이자 교육가로 에도의 네덜란드 학교인 난학숙을 열었고 메이로쿠사 명육사를 창설한 후 동인으로 활약하며 실학과 부국강병을 강조하여 자본주의 발달의 사상적 근거를 마련하였다. 천팔백오십팔 년 에도 강호 현재의 도쿄에 네덜란드 학교인 난학숙을 열고 천팔백육십 년 이후 바쿠후 막부 견외사절로 삼 회에 걸쳐 해외를 여행하며 새로운 문물을 접하였다. 천팔백육십팔 년 학숙을 이전하면서 게이오기주쿠 경흥의 숙로 개칭하였는데 이것이 오늘날 게이오기주쿠 대학의 개원이 되었다. 메이지 유신 명치 유신 후 신정부의 초빙을 사양하고 교육과 언론 활동에만 전념하였다. 천팔백칠십삼 년 메이로쿠사 명육사를 창설한 후로는 동인으로 활약하면서 실학을 장려하였으며 부국강병을 주장하여 자본주의 발달의 사상적 근거를 마련하였다. 천팔백팔십이 년 시사신보를 창간하였고 만년에는 여성의 지위 향상을 위하여 크게 공헌하였다. 저서에는 서양사정 학문의 권유문명론의 개략 등 후쿠자와 삼부작을 비롯하여 보공자전 신여대학 등이 있다.